걸어서 가면 쓰러진다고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장우노리터 게임모라보기 한번
컸어.
아, 진짜?
해볼게요.
그럼 왜 가? 이게 뭐야? 걷기도 할 거 아니야?
그 가면 뭐 그런 거 주거든. 참가증 같은 거.
아니, 마라톤을 하든지.
쓰러지면
마라톤 대
아, 마라톤 가봐.
그거 야코레 이니매니 아이 많이 나오는데.
장우 소리 줄여.
장어 아니야? 장어 아니야.
어,
나 아니야. 내 소리 아니야.
이 행신족발이 우리가 옛날에 먹었던 거기 아니야?
맞아.
그치?
족발도 사가자. 다음 주에 족발 사.
응,
트레이더스는 킨텍스로 가야 그게 훨씬 가깝다.
응. 킨텍스 예술이 생겼대.
아, 적고.
킨텍스에? 킨텍스
불안해. 여기까지. 여기에 저랑 친추하고 싶은 사람 저한테 보내주세요, 메일.
한 100만 원이면 가네. 항공권.
뭐?
어디 가든 100만 원이면 가는 거네.
여기 제 클럽도 가입해주고
오키나와도 100만 원인데?
오키나와가 제일 비싸.
저랑 친추해주세요.
오키나와도 100만 원이던데?
끝. 이제 딴 거.
그날 25일.
어디서 이게 어디서 찾아?
이거는 하나투어고, 이거는 인천이랑 오키나와 쳤어.
여기서 찾으면 비싸. 스카이 스캐너라고 있어. 이거 쓰면 그냥 싸.
100 얼마던데?
인당이잖아, 인당. 유료 할증 20만 원, 130원, 35만 원
제 핸드폰에 있는 게임들 많이 해볼게요.
근데 이거는 그거 다 돼 있는 거잖아.
나오더라. 아, 저거야?
뭐, 숙소. 돼 있는 거겠지?
이름이 뭐냐, 이거? 패키지야?
몰라.
쳐봐, 그게 25로 하면은 막 100 얼마나 확 인당 확 뛰지.
아, 어, 뭐 한다고?
노래 다 껐어.
뭐라?
이거 나 아니야.
9월 13일 막 수요일 그런 데가 싼 거지.
노래 듣는 사람 누구지? 무슨일까? 뭘까? 전반전 상을 챙겨봤어.
혼자?
뽑아 이 확 뛰잖아. 이게 115만 원이잖아.
아, 그러네? 혼자네?
혼자잖아. 1인이잖아. 1인 1인.
응.
3명으로 해야지 하려면은 뭐 알거나 싶여.
아니, 거기서 항공권만 100만 원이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가보라고 날짜를 해줘
얘는 다 돼 있는 거지.
조용해봐.
들어가보라고.
이상한 노래 계속 나와.
1인인가 봐, 여기는.
아, 죽었어. 저
집에서 에어컨 켜놓고 신방 들어.
도생파기 아니. 저작권 아니. 이게 무슨 모드였어? 아, 이거 아닌데. 됐다. 이게 야코레 애니매니아네 여기까지. 매니아즈드 양코. 양코를 저거 뭐지?
나 그 터미널에 있는 카페 들려.
뭐라고?
터미널에 있는 카페.
어.
얘 물통 놓고 와가지고.
물통? 물통을 왜 놓고 와?
선물로.
누구 물통?
내 물통.
그 분홍 색깔?
응.
짱데.
그 좋은 내과 있는 쪽 있지?
가야 돼 또?
응, 맞아. 오늘 간다 했어.
이거 내 소리 아니야.
오케이, 이것도. 두 개째. 설마 두 개만 하고 돼. 솔직히 막.
아침에 그거
잠깐만요. 조금 헷갈려, 이걸. 원래 콜샌드위치를 외우면 되지.
8,000원씩. 1,000원씩.
그 다음에 또 만나요. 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